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캔바 인공지능 기능으로 유튜브 채널 아트 만드는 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캔바로 들어가서 하는 거 한번 해보죠. 자, 캔바라고 이렇게 한글로 치시면 캔바 있습니다. 캔바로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선생님들 어떻게 해야 돼요? 구글로 로그인을 하셔야 되겠죠? 자, 저는 지금 이렇게 구글로 로그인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구글로 로그인 하십시오. 명령대로 들어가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캔바 이렇게 들어오면은요, 홈이라고 왼쪽에 있습니다. 그죠? 홈 누르시고 홈에 들어오시면 오늘은 어떤 걸 디자인할까요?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캔바AI 반드시 요거를 설정하시고 하셔야 됩니다. 자, 우리 채널 아트를 만들기 위해서 제가 명령 프롬프트를 어, 선생님들한테 나눠드렸습니다. 자, 어떻게 했을까요? 우리 이번 강의 자료 보면 명령 프롬프트 하나 넣어드렸어요. 경제를 주제로 한 유튜브 채널 아트를 만들어줘. 실제 모바일에서 보이는 천오백사십육 곱하기 사백이십삼 픽셀의 영역을 약 구 센티미터 곱하기 이 센티미터로 세로로 만들어줘. 주제는 경제를 상징하는 이미지를 배경으로 하되 가운데 economy를 넣고 쓰리디 스타일로 만들어줘. 캔바에서 작업할 수 있게 만들어줘. 잡다한 글씨는 다 지우고 economy 글자만 한 줄로 똑바로 나오게 해줘. 비스듬하지 않게 피엔지 스타일로 만들어줘. 그리고 오른쪽 버튼 누르고 복사하기 누릅니다. 복사하기 누르시고 캔바로 가셔서 이쪽에 자, I자 꺽쇠 나오면 여기에 커서 깜빡깜빡 상태에서 오른쪽 버튼 누르고 붙여넣기 누릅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제출하기 요 버튼 누릅니다. 그러면 캔바가 네 개의 이미지를 만들어줍니다. 자, 그렇죠? 네 개의 이미지를 지금 만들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 중에서 선생님이 가장 마음에 드는 거 요거 하나를 다운을 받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만약에 해상도를 높이고 싶으면 해상도 높이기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를 다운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경제를 주제로 한 거예요. 자, 그러면 상상력 처리 장치를 예열하는 중 하면서 이렇게 하죠. 자, 왼쪽에 다운로드 버튼이 있습니다. 이걸 다운로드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요거 파일 이름을 지정을 해주면 되겠죠. 자, 저는 지금 작업하기 편하게 바탕화면 하겠습니다. 선생님들 다운로드에 넣으시면 맞겠죠? 자, 다운로드 그냥 넣어볼까요? 네, 다운로드 넣겠습니다. 캔바 채널 아트 치셔도 되고 네, 캔바 채널 아트 치겠습니다. 저장합니다. 이렇게 저장됐어요. 오른쪽 상단에 자, 폴더 표시 봅니다. 폴더 표시 열어보면 다운로드에 만든 게 나와 있죠? 캔바 채널 아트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쌤들이 요거를 자, 어디다 넣을까? 유튜브로 갑니다. 유튜브. 자, 여기 오른쪽에 크롬 접속되어 있는 거 보이죠? 자, 여기서 구글 계정 관리로 갑니다. 구글 계정 관리. 자, 그럼 구글로 이렇게 접속이 돼요. 사진이 두 개가 나옵니다. 크롬 접속. 자, 오른쪽에 구글 접속. 점 아홉 개 누르면 유튜브. 그럼 여러분들은 또 다른 위치에 가 있을 수도 있어요. 유튜브 가시고. 자, 거기 들어가 여러분 채널로 갑니다. 여러분, 내 채널 보기 갑니다. 내 채널 보기. 자, 그러면 이렇게 제 홈 화면으로 옵니다.
안녕하세요.
그죠? 자, 내 채널 보기. 선생님들의 이름이 써 있는 게 홈 화면이라 그랬어요. 거기서 중간 채널 맞춤 설정 갑니다. 채널 맞춤 설정. 그 다음에 이렇게 채널 맞춤 설정 나오면 배너 이미지 있죠? 오늘 배운 거 배너 이미지 변경 누릅니다. 변경 누르고, 자, 금방 만든 다운로드에 있는 요 파일 넣고 열기 누릅니다. 자, 그럼 이코노미 딱 나오죠? 자, 완료 누르고 오른쪽 상단에 게시가 있습니다. 게시를 누릅니다. 게시를 눌러야지만 이게 완성이 됩니다. 자, 이코노미 완료 누르고 그 다음에 게시를 눌러야 완성이 됩니다. 이제 저는 샘플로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게시는 안 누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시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내 유튜브 화면을 열었을 때 다시 열어보겠습니다. 네, 네, 바로
피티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여기에 이쪽에 올라오게 됩니다. 요게 바로 배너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선생님, 자, 캔바로 하는 방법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습니다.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